자, 2022학년도 수능 미적분 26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라고 나와 있고요. 요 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요 식은 복잡한 급수 문제이기 때문에 이 급수를 쉽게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적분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이 방법을 쉽게 이 정적분을 이용해서 풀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구분 구적법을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구분 구적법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간다고 하면, 자, 이 정도를 1라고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이 정도를 4라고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자, n등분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 마지막 항까지 이렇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은 n등분을 했고요. n등분을 했는데 사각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요 넓이를 구할 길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나눠가지고 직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서 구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이렇게 구했을 겁니다. 그리고 n등분을 했으면 직사각형을 계속 더해 나갈 건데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알기 위해선 밑변과 높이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n등분을 했고 1과 4 사이의 거리가 3이기 때문에 밑변은 n분의 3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요. 그러면 밑변이 n분의 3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이 점은 1에서 n분의 3만큼 온 거니까 1 더하기 n분의 3이라고 쓸 수 있을 거고, 높이는 1, 아까 y는 x의 제곱의 그래프를 그린 것이기 때문에 요걸 제곱을 해준 것인 1 더하기 n분의 3의 제곱이 나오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 항의 값은 1 더하기 n분의 3에다가 2를 곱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쓸 수 될 것이고요. y값은 1 플러스 n분의 3 곱하기 2에다가 제곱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을 k번째 항이라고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시면은 이 부분이, 자, 여기다 써볼게요. 그냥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 이렇게 나올 것이고, 높이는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의 제곱이 나올 텐데, 그러면 요 요소들을 이용해서 한번 직사각형의 넓이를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밑변은 n분의 3으로 통일되어 있기 때문에 n분의 3 곱하기 1 더하기 n분의 3의 제곱 더하기 두 번째 직사각형의 넓이는 밑변은 똑같이 n분의 3이 나올 것이고요. 높이는 1 더하기 n분의 3 더하기 2에다가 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더하기 쭉쭉쭉 이렇게 나올 것이고, k번째 항은 똑같이 밑변이 n분의 3이 나올 것이고요. 높이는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쭉쭉쭉 가는 넓이가 나오겠죠. 자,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이 넓이를 시그마로 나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나올 것이고요. 이 넓이를 n분의 3은 밑변이 모두 n분의 3으로 공통이기 때문에 n분의 3을 이렇게 고정시켜 주도록 할 거고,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의 제곱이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일단 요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일단 요 값을 limit에다가 limit n이 무한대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요거를 일단 요 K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단 직사각형의 넓이를 더했는데 요 조그마한 요 남는 부분이 있죠. 근데 요 부분이 요 부분까지 같이 더해버리니까 이 오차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만약에 요 K 값을 2로 나눠보시게 될게요. 그러면 요 부분의 오차가 조금 나갔죠. 근데 4등분을 하시게 되면은 오차가 더 줄어들 것이고, 뭐 계속 계속 오차를 줄여 나가게 되면은 결국 이렇게 곡선이 나오기 때문에 오차를 완전히 없앨 수 있습니다. 극한으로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그렇기 때문에 제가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서 이렇게 넓이를 구한 식을 써보게 된 것이고요. 그러면 그 뉴턴이라는 분이 요 값을 간단하게 썼습니다. 뭐냐면 integral, 우리가 흔히 아는 정적분으로 1부터 4까지의 범위로 y는 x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이 사실을 뉴턴이 알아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편하게 쓸 수 있는 것이고, 요 값을 limit 시그마를 integral 1부터 4까지 x제곱 dx로 쓰게 되려면 일단 치환이란 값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요 값을 얻기 위해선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를 x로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 더하기 n분의 3 곱하기 k를 x로 치환해 주시게 되면 k의 치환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k의 개수가 n분의 3이죠. 그러면 n분의 3 값이 dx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요 값으로 치환을 해주시게 되면은 integral 1부터 4까지 x제곱 dx라는 식이 나올 것이고, 그리고 만약에 어떤 방법이 있냐면 n분의 3k를 x로 치환해도 되겠죠. 이렇게 치환하시게 되면은 똑같이 k의 개수가 n분의 3이 나와버리기 때문에 n분의 3 값을 dx로 쓸 수 있을 텐데, 이 값을 정적분 형태로 나타내시게 되면 integral, 일단 아까 시그마 값이 k는 1부터 n까지라고 했으니까 k에다가 1을 대입해 주시고 n이 무한대로 간다고 했기 때문에 무한대로 분모를 보내주시게 되면 요거는 0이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0부터 k가 1부터 n까지 간다 했으니까 k에다 n을 대입해 주시게 되면은 0부터 3까지, 그리고 n분의 3k를 x로 치환했기 때문에 1 더하기 x의 제곱에다가 n분의 3은 dx로 만들었으니까 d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두 개의 값은 같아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같게 되는데, 왜냐하면 x와 1 더하기 x를 보시게 되면 일단 1 더하기 x는 x에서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보시면 이 구간도 같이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니까 정적분을 굳이 안 해봐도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n분의 3k를 x 말고 만약에 n분의 1k를 x로 치환하면 되는 거잖아요. 때문에 이렇게 될 때는 k의 개수가 n분의 1이기 때문에 n분의 1 값을 dx라고 쓸 수 있을 것이고, 이 값을 정적분으로 나타내 보시게 되면 integral 0부터, 왜냐면 1부터니까 k에다 1을 대입해주게 되면 n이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0이 나올 것이고, 1부터 n까지니까 k에다 n을 대입해주게 되면 0부터 1까지 이렇게 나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 n분의 1k를 x로 치환했기 때문에 이 값에서 자, n분의 1k니까 1 더하기 3x를 갖다가 제곱을 했고요. 그 다음에 dx가 나올 텐데 보시게 되면 원래 n분의 3이 남는데 n분의 3을 dx로 놔야 되는데 보시게 되면 k의 개수가 n분의 1이 돼버렸기 때문에 dx 값이 n분의 1이 됐으니까 3만큼 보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앞에다가 이렇게 3을 붙여서 하시게 되면 이 모든 값이 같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이 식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 식을 풀기 위해서는 일단 요 n분의 k나 뭐 1 더하기 n분의 3k나 n분의 3k나 n분의 1k 같은 거를 x로 치환해야지만 풀 수 있는 거, 구분구적법으로 풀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요 값을 한번 편하게 한번 고쳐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n분의 k 같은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분자와 분모에 n분의 n의 세제곱으로 나눠주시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limit n이 왼쪽에다 써볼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그리고 n의 세제곱으로 나눠주시게 되면 n분의 k의 세제곱 이렇게 쓰고 더하기 3 n분의 k의 제곱 쓰고 더하기 1 이렇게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뒤에다가 n분의 1이라고 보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자는 k의 제곱 더하기 kn이니까 이 값은 n분의 k의 제곱 그리고 더하기 2 n분의 k 이렇게 쓰시면 식이 똑같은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값을 limit 시그마 값을 일단 n분의 k를 x로 치환해서 integral로 쓸 수가 있겠죠. 정적분으로. 그러면 n분의 k를 x로 치환한 뒤 n분의 1 값을 dx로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정적분으로 써보시게 되면 integral 0부터, 왜냐면 1부터 n까지니까 k에다 1을 대입해주게 되면 무한대로 보내면 0이 나올 것이고 1부터 n까지이기 때문에 k에다 n을 대입해줬을 때 1이 나올 것이고요. 그러면 0부터 1까지라는 범위를 가지고 n분의 k를 x로 치환했기 때문에 x의 세제곱 더하기 x의 3x의 제곱 더하기 1이 나올 것이고 분자값은 x의 제곱 더하기 2x가 나오겠죠. 그리고 곱하기 n분의 1은 dx로 바꿨으니까 이렇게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값을 한번 정적분으로 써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1라는 이 분모값을 미분해 주시게 되면 이 값을 미분해 보시게 되면 이 값은 3x의 제곱 6x가 이렇게 나와버리는데 일단 ln 값으로 쓰게 되려면 요 미분한 값과 분자값이 같아야 되는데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x제곱 더하기 2x에다가 3을 곱해주시면 요 값이 나와버리니까 요 값에다가 3을 이렇게 곱해주시고 앞에다가 3분의 1을 여기다 3분의 1을 보정해주시면 같은 식이니까 이렇게 해도 문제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에다 3분의 1을 쓴 채로 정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 값을 ln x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1 0부터 1까지 이렇게 써 무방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값은 3분의 1에다가 곱하기 ln 1을 대입해주게 되면 5가 나오고 0을 대입해주면 0이 나오니까 요 값은 3분의 ln 5 이렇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26번 문제 풀어봤습니다.